네, 시청자 여러분, 다시 용인으로 왔습니다. 용인. 수도권이 다 쉽지 않지만 특히 우리가 이번 선거에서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곳이 용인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좀 해볼 만하다 이런 분위기도 있고 또 우리 국민의힘에서 공천한 후보들이 다 경쟁력이 있습니다. 아주 탄탄합니다. 용인이 4개 지역인데요. 갑을병정, 그중에 병 지역입니다. 여러분들 행정구역으로는 수지 동네라고, 수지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인병 고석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우리 최재인 후보, 최재인 PD 혼자서 박수를 쳤어요. 우리 고석 후보, 고성국TV 이렇게 출연하시는 건 처음 아니시던가요?
예, 처음입니다.
예, 인사 좀 하시면 좋겠어요.
고성국TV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직접 처음으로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무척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올 한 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하고 고석 후보는 그냥 고가 일가입니다. 일가. 편하게 생각하시고, 제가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는 집안 동생인데 이렇게 용인병 출마를 지금 하고 있어서 제가 특별히 좀 마음이 많이 쓰이기도 하고, 예, 그런 지역입니다. 그동안 우리 고석 후보가 아주 쉬운 길 놔두고 어려운 길로 계속 왔어요. 군 고등법원장, 예, 육군 준장이죠.
네, 고등군사법원장. 예.
네, 그렇게 예편을 하셨는데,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저 좌파, 종북주사파들로부터 엄청나게 공격을 받았어요. 그 생명의 위협까지. 그 어떻게 그렇게 헤쳐오셨어요?
02년도 병풍공작 사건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 김대업이, 예, 그 김대업이 잡은 사람이에요.
예, 예. 네.
예.
2002년도에 노무현 이회창 선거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때 이제 노무현 캠프에서 당시 집권당 여당과 또 청와대 일부 세력들이 이제 선거 공작을 한 것이죠.
예.
그래서 이회창의 아들 둘이 군대 안 간 것을 이용해서 마치 돈을 써서 범죄를 저지르는 방법으로 안 간 것처럼, 예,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병역 비리를 저지른 것처럼. 예, 그렇게 몰고 갔죠.
예, 그리고 제가 98년도에 병역비리 수사 팀장을 한 적이 있는데, 마치 제가 그 당시에 이회창 가문의 비리를 알고도 덮어준 것처럼 이렇게 가짜 뉴스를 퍼뜨렸고, 당시 MBC 9시 뉴스에서 최초로 보도됐고요.
네. 아하, 예. 네. 네네.
그 다음에 오마이뉴스가 이게 확대 재생산하면서 제가 국방위, 법사위, 또 서울중앙지검의 수사를 받으면서 정말 그 치욕스럽고 모욕적이고 정말 괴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아, 예. 네. 아, 수사까지 받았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선거가 끝난 다음에 노무현 정권이 선 다음에도 이제 인사상 불이익을 주는 것을 넘어서서 보복수사, 예, 보복수사를 당하고 또 이제 전혀 권한을 행사할 수 없는 합동참모본부 법무실에 거의 4년 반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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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유폐시키다시피. 예.
처박아두고 인간으로서 좀 가정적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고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네.
그런데 결국 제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과연 그 당시에 그 병풍 공작의 시나리오가 사실이냐, 사법적인 투쟁을 해서 대법원에서 최종 승소 확정 판결을 받았고, 김대업 씨 자신도 자기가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다 라고 공개 사죄한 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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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네. 결국 김대업은 그 후에 그 실형을 살고, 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고석 후보는 이제 명예회복을 이제 비로소 하게 됐지만 그 과정에서 겪었던 그 어려움, 이건 고석 후보 그 개인의 어려움이 아니라 그 집안 전체를 막 협박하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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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하여튼 그 어려운 과정을 잘 헤쳐나오셨어요.
네. 그것은 제가 볼 때는 저 개인적인 피해도 피해지만 대한민국의 헌법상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국민 아닙니까?
네. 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헌법인데 국민의 선택권을 거짓말로 속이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또 주권 재민, 또 국민의 선택권, 선거제도 이걸 사그리 짓밟고 유린하는 헌법적 범죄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예. 예.
그 쿠데타하고 무슨 다른 게 있겠습니까? 예.
예.
이런 것은 반드시 역사적으로 정리되어서 제도적으로 이러한 가짜뉴스가 또 국민을 속이는 정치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원래 고석 후보가 전라북도죠, 고향이? 아, 전라남도 어딥니까?
전라남도, 예. 서울에서 태어났는데 3살 때 이제 증조부 고향으로 내려가서 전라남도 무안에서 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김대업의 병풍을 파헤치는 과정에서 그 온갖 협박도 받고 집이 불타기도 하고, 아, 예.
집이 불타고 좀 과장된 것 같고요. 예, 그 대선 기간에는 이제 뭐 고향의 선후배들이 예, 저희 배신자다, 예, 항의 방문을 하기도 하고, 또 이제 선거가 끝난 후에는 이제 어머님이 혼자 시골에서 농사 짓고 계시는데 많이 힘들었다고 하십니다.
네. 네. 네.
예, 결국 저희 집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사실 용인으로 오남매 어머님 다 모시고 용인으로 현재 이사 와 있습니다. 예.
아이고, 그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94세.
고향에 계시고 싶으실 텐데 결국은 이제 견디지 못하고 여기 아들, 딸 오신 거네. 건강 괜찮으세요?
아, 좀 안 좋습니다. 안 좋으십니다. 예.
아이고, 참, 예. 자식 때문에 부모님까지 그렇게 고생하실 때 진짜 마음이 힘들었겠어요.
네, 제가 불효자식입니다. 예.
네, 이번 이 고석 후보의 완전한 명예회복, 그리고 가족들이 그동안 그 정말 말 못할 고초를 겪은 데 대한 뭐 보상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만, 그런 부분은 이번에 용인병 유권자들께서 좀 만들어 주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다시 합니다. 본인은 또 그렇다 치더라도 그 가족들의 고초가 정말 말할 수 없이 컸을 텐데 지금 저희 사무실에 마침 우리 고석 후보의 부인이 지금 같이 계시거든요. 잠깐 모셔보겠습니다. 아니 제가 모신 것은 이 고석 후보야 뭐 정말 군인 정신이 투철한 대한민국 사나이니까 뭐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잘 버텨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가족들의 고초는 그건 정말 어디다가 얘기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힘드셨는지 그걸 어떻게 버텨내셨는지 직접 말씀 좀 듣고 싶어서요.
제가 남편과 결혼해서 지금 살아오면서 남편이 그 병역 병풍 사건 관련해서 그 고초를 당할 때 저는 학교에 교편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사실은 매일매일 남편이 그 TV에 언론에 비쳤을 때 제가 이제 학교에 가서 동료 교사들한테 얘기하기도 힘든 상태였고요.
네. 아하, 예.
네, 저도 고향이 광주인데 저의 고향 분들도 저나 이제 남편에 대해서 왜곡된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사실은 마음고생이 심했었죠.
네. 아, 예. 네.
그리고 남편이나 저희 가족들에게 조금이라도 위해가 될 수 있을 그런 분위기가 사실은 그때 있었습니다.
아, 예.
위해를 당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사실은 제가 이제 퇴근하면 남편과 일정을 같이 하기도 하고요.
아하. 네.
저희 이제 가족들도 같이 저녁 그 시간을 같이 보내기도 하고 그때 좀 가족들이 더 똘똘 뭉쳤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일종의 신변보호 같이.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리고 또 어찌됐건 남편이 법적으로 그 문제가 없음을 밝혀졌기 때문에 지금은 뭐 마음 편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적어도 그때 당시에는 정말 힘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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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망하는 마음 혹시 없었어요?
네, 원망하는, 네네, 있었지만 저는 사실은 그러면서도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떤 up down이 있기 마련인데 남편에게 제가 늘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다 옛날 얘기니까. <laughs> 음.
제가 어찌됐건 학교에 있으니까 돈을 벌 테니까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본인이 바르다고 생각하는 대로 밀고 나가라.
어, 어, 예, 예, 예.
왜냐하면 주변에서 이제 뭐 군대를 그만둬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셨거든요.
아하. 네, 네.
그럼에도 저는 일단 본인이 어찌됐건 바르다고 생각하는 길을 간다고 믿고 그렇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서포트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용감하게 해라. 소신껏 해라.
네네, 그렇죠.
백수되면 내가 먹여 살린다.
네네, 네.
감옥 가면 내가 옥부라지 할게.
감옥은 안 갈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laughs> 잘못한 게 없었으니까요.
<laughs> 그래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정치에 도전했는데 그 국회의원 나가겠다고 할 때는 혹시 반대 안 하셨어요?
네. 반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러셨을 것 같아.
네, 반대를 많이 했었는데 남편이 저한테 평생을 열심히 살아왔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이 그동안에 받은 게 많으니까 그 사회나 나라에 기여하고 싶은 마음을 저한테 피력을 했고,
<laughs> 네. 네.
몇 달 동안 <laughs> 제게 무언의 압박을 가하더라고요. 퇴근하고 오면 한 그 밤 퇴근하고 오면 한 7, 8시 되는데 저녁을 먹고 물 한 통을 짊어지고 이 지역을 막 발이 부르트록 다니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새벽 서너 시에 집에 들어옵니다.
어허. 물 한 통을 왜 짊어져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다니면서 혹시 목이 마르면 마시면서 다니는 거죠.
<laughs> 아, 무언의 시위를 하셨구만.
그러면서 저한테 압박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달 반을 그러고 나서 제가 하세요 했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네.
<laughs> 사실 제가 알기로 우리 고석 후보는 법률가로서도 진짜 유능해서 여러 로펌에서 막 탐내고 많은 돈 줘가면서 어떻게든 스카우트 하려고 했던 그런 변호사인데 그것도 다 사실은 포기한 거 아니에요, 지금. 정치권 입문하면서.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을 많이 어필했었고요.
네.
저도 32년을 학교 생활하고 이제 그 명퇴를 했기 때문에 좀 편안한 생활을 살고 싶었던 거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그럼에도 이제 남편이 그동안 살아온 걸 아니까 제가 양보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누구보다도 잘 남편의 내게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네. 예. 아이고 참. 우리 저 고석 후보, 우리 사모님한테 평생 갚으셔야 되겠네.
네. 네.
<laughs> 마지막으로 한 질문만 더 드릴게요.
네네.
고석이 이런 사람이다, 유권자들한테 어떻게 추천하시겠어요?
제가 정말 갑자기 지금 마이크를 잡게 돼가지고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를 모르겠지만, 제가 남편이 사관학교를 막 졸업하고 막 임관을 앞두고 제가 이제 학원에서, 영어학원에서, 저는 이제 영어 전공이어서 학원에서 만났는데 그때의 모습과 지금이 그닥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laughs>
네, 늘 어떤 것이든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또 이루어내고 그 다음 또 다른 목표를 세우고 그런 걸 제가 봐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우리 수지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어다녔고요.
네. 네. 네.
앞으로도 그것을 수지 이제 국민들이 원하는 것을 하려고 정말 충분히 노력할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믿고 추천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박수 보내드릴게요. 아이고 참 너무 고생하셨다. <laughs> 아이고 참 글쎄 말이야.
저를 울리네요, 집사람이. <laughs> 네.
예. 여기 제가 와서 보니까 제가 이 지역도 모르는 지역은 아닌데 지금이 딱 시간이 그 시간이라 그런지 지금이 오후 5시, 5시 반 그 사이거든요.
네. 네.
온 전신에 젊은 학생들이에요. 어린 학생들.
네.
여기 진짜 젊은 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특히 이쪽에 학원가가 밀집해 있어서 이 시간이면 이제 학교 끝나고 이제 학원에 다녀서 한 과목, 두 과목 듣고 이제 집에 가는, 또는 집에 먼저 가서 밥을 먹고 늦은 시간에 이제 또 학원을 오는 그런 시간이라서 아마 수지구청 사거리 나가 보셨으면 아마 젊은 학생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냥 때로 이렇게 몰려다니고 그러는 것 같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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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주 젊은 도시, 역동적인 도시.
네, 네.
어떤 면에서는 또 대한민국 미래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네.
우리 어린아이들의 두 어깨에 있는 거니까.
네, 네.
그 수지 여기 병인, 용인 병 지역인데 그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 지역이 사실은 약 30년 전에 이제 도시로서 발전이 됐는데 그동안 약간 이제 베드타운의 오명을 가지고 난개발 뭐 이래서 지금 수지보다 늦게 개발된 판교나 광교에 비하여 약간 낙후되어 있는 지역처럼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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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사실은 엄청 살기 좋은 곳인데 교통이 좀 불편합니다.
네. 아하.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수지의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서는 일단 교통 문제가 혁명적으로 해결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예. 네.
그래서 교통과 관련해서는 뭐 지하철 3호선을 연장하거나 또는 용서고속도로 우회도로를 뚫거나 그거 이외에도 이제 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 광역버스 교통망을 확충하거나 이런 다양한 이제 교통 개선 정책이 시급히 추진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네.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수지가 그 도시 자체로서 자족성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예.
단순한 베드타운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현재 수지가 사실은 인구가 40만에 육박하는데 면적이 42제곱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서 여분이 없습니다, 땅이.
네.
그런데 유일하게 우리 동천역 지역에 약 8만여 평의 업무 유통시설로 오랫동안 묶여있는, 약 30여 년 이상 묶여있는 땅이 있어서 그 땅을 지금 용인의 여러 국가 산업체, 반도체 산단이라든가 여러 가지 지금 발전이 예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지금 기흥에 있는 플랫폼 시티라든가 판교 벨트라든가 연계해서 동천역 이 부지를 혁신 어떤 창업 복합 도시로, 복합 지역으로 개발할 수 있다면 용인의 자족성을 상당 부분 향상시킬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아하, 예. 아하. 그러니까 이 수지가 그 판교랑 붙어 있는 곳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용인에서 제일 그 서울에 가까운 쪽, 그리고 경부고속, 그렇죠.
예, 바로, 예. 판교 밑에, 판교 바로 밑에. 예.
경부고속도로 바로 연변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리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곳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사람은 몸으로 말하면 이제 경동맥 정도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요충지고 교통으로나 뭐 이렇게 인프라나 모든 면에서 만족할 만한데 개발된 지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보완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주거시설, 특히 아파트가 약간 노후된 부분이 있습니다.
아하, 예, 예. 네네. 아하, 그렇군요. 예. 네. 예, 오래됐어요.
그래서 현재 이쪽 수지 1지구, 2지구가 재건축 3개 단지, 또 13개의 리모델링 이게 추진되고 있는데, 마침 정부가 또 노후도시 특별 정비법을 이렇게 제정을 해서 예, 앞으로 이제 용적률을 좀 높인다든가 안전진단을 면제한다든가 또 여러 가지 금융의 어떤 혜택을 준다든가, 그래서 이 지역이 그런 수혜를 받는다고 하면 정말 멋진 새로운 수지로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고요.
예. 네. 네. 예. 그래요. 예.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예.
제가 만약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러한 큼직큼직한 수지의 숙원들을 신속하게 또 확실하게 해내겠다, 그런 다짐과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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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초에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재건축 재개발 관련해서는 위험도 기준은 없애자, 노후도로만 하자 하고 대폭 지금 넓혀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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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오래됐기 때문에 확실히 노후도가 있어서 재건축 재개발로 가야 되는데 위험하지는 않다 이러면은 이게 참 그렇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 장애가 다 거친 상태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그 좀 굵직굵직한 일을 그 국회의원에 대해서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런데 제가 보니까 국회 진출하면은 법사위로 바로 차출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제대로 싸울 줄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우리 국민의힘에.
예, 예, 예. 저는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변호사 생활 접고 어찌 보면 개인적으로는 다시 새로운 고난이나 시련이 될 수도 있는 가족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길을 선택한 이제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 02년 병풍공작 사건에서 이제 국민을 속이는 정치는 정말 이제 끝장을 내야 되겠다 이런 것도 있지만, 국방 분야가 지난 정권에서 너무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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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거의 무너질 뻔했어요.
그러니까 군 통수권을 약화시키는 입법이나 그다음에 이제 방첩 기능을 거의 무력화시키는 그런 조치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 그 적화 통일에 대한 야욕이 시퍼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만 무장해제하는 것이 과연 맞는가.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1인당 국민소득 100달러 시절에 갖고 있던 국군조직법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국군조직법을 이제 선진국의 입법례를 연구해서 우리 현대에 맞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좀 하고 싶은 욕심이 있고요.
아, 그러면 국방위 소관입니까? 그 군 조직법 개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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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법사위는 제가 저보다 역량이 훨씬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laughs> 기회가 주어진다면 뭐 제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보통 법사위보다도 국방위를 더 안 갈라 그러는데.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수지 발전을 위해서 또 대한민국 국가안보와 정치체제의 근본이 되는 이 선거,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 고석 후보가 어떤 각오로 지금 선거에 임하고 계신지 여러분께 짧은 시간이지만 잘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가 갑자기 모셨는데 우리 고석 후보의 배우자께서 그동안 담담하게 그 과정을 설명을 하셨지만 우리 배우자님이나 우리 고석 후보 모두 다 좀 눈물을 간신히 참으면서 오늘 인터뷰를 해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용인 수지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선거구로는 병 지역입니다. 용인 병 수지구 지역 고석 후보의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수지 시민 여러분, 4월 10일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린 선거이고 존망에 걸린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정권 우리 국가 재정이 거의 파산 상태로 갔습니다. 국가의 빚이 600조에서 1160조로 됐지 않습니까? 곧 평화가 온다고 하면서 지난 5년 동안 북한 핵은 더욱더 고도화 되었습니다. 우리 머리 위에서 우리 미래 세대의 안보까지 위협하는 지경입니다. 그래서 또한 거대 야당이 윤석열 정부가 탄생된 이후에도 발목 잡기, 방탄, 특검, 탄핵 운운하면서 행정부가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해왔지 않습니까? 이대로 가면 우리 모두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4월 10일 선거 때는 정말 행정부와 국회가 국민의 눈치를 보면서 누가 국민에게 더 잘하나 그렇게 서로 협력하고 상호 도울 수 있는 그런 국회가 구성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이 현명하게 잘 판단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들도 기회가 주어진다면 대한민국 헌법 수호와 자유시장 책임의 초일류 국가를 건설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은 총선에서 승리해야 행복합니다. <laughs> 그렇게들 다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 행복하게 만드는 책임이 고석 후보한테도 있습니다.
네.
여기가 행정구역으로는 수지구 단위 선거구죠.
네.
예, 여러분, 우리 고석 후보 제 집안 동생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부탁드리는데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 사시는 여러분들의 지인들 계실 거예요. 예, 일가 친척도 계시고 친한 친구도 계시고 선후배도 계실 텐데 전화하셔서 전화 한 통화만 해주세요. 전화 한 통화하셔서 야, 그 수지의 고석이 그거 괜찮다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고 그 연락처를 우리 고석 후보 사무실로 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 유권자들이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리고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러나 가장 효과적인 선거운동입니다. 지인 찾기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용인시 병 수지지구에서 우리 고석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